외모 관리로 인생이 바뀐다. 놀라운 변화 이야기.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주제, 바로 외모 관리가 삶에 미치는 놀라운 영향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외모 관리는 단순한 꾸밈이 아니라 자신감, 건강, 그리고 삶의 질을 높이는 필수 요소가 됩니다. 지금부터 외모 관리가 왜 중요한지, 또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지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인생에도 새로운 변화가 찾아올지 모릅니다. 나이가 들수록 외모 관리가 더 중요한 이유. 많은 사람들이 나이가 들면 외모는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는 사실과 다릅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오십 대 이후 외모 관리를 시작한 사람들은 삶의 만족도와 대인관계에서 큰 개선을 경험했다고 합니다. 연구에 참여한 사람들 중 구십이 퍼센트가 외모 관리 후 삶의 만족도가 상승했다고 답했으면, 기본적인 외모 관리를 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사회적 네트워크가 삼 배 이상 넓다고 밝혀졌습니다. 외모 관리는 단순히 타인을 위해 꾸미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태도로 나 자신에게 투자하는 행위입니다. 외모 관리로 얻을 수 있는 변화들. 외모 관리가 삶에 가져다주는 변화는 단순한 겉모습에 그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한 육십 대 회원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매일 아침 십오 분만 투자해 머리를 단정히 빗고 기초 화장품을 바르는 습관을 들였어요. 그런데 몇 주 후 사람들이 저를 대하는 태도가 바뀌었고 무엇보다 제 자신이 거울 속의 나를 보며 삶에 대한 자신감을 되찾았습니다. 이처럼 외모 관리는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이미지를 줄 뿐 아니라 스스로의 삶에 대한 태도를 변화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외모 관리의 첫걸음, 건강관리. 외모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첫 단계는 건강입니다. 아무리 멋지게 꾸며도 건강이 받쳐주지 않으면 진정한 아름다움을 유지할 수 없습니다. 규칙적인 운동, 매일 삼십 분 걷기만으로도 자세가 바르게 되고 혈색이 좋아지며 활기찬 이미지를 제공합니다. 균형 잡힌 식단, 충분한 단백질과 비타민 섭취는 피부 탄력과 모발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수면의 질, 규칙적인 수면은 피부 재생과 피로 회복에 도움을 주어 자연스럽고 건강한 외모를 만들어줍니다. 한 육십칠 세 시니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큰 병을 앓고 나서 건강의 중요성을 깨달았어요. 매일 아침 공원을 걸으며 하루를 시작하는데 거울 속 제 모습이 달라지는 게 보였습니다. 품격 있는 외모 관리의 비결. 외모 관리에서 중요한 것은 화려함이 아닌 단정함과 절제입니다. 깔끔한 헤어스타일과 단정한 옷차림은 가장 기본이자 효과적인 외모 관리 방법입니다. 전문가들은 차분한 색상 네이비, 베이지, 그레이 등을 활용한 옷 코디를 추천합니다. 이는 나이가 들수록 품격 있는 이미지를 만들어줍니다. 무엇보다 옷은 몸에 잘 맞는지가 중요합니다. 비싼 옷이 아니라도 체형에 맞게 입으면 세련되고 정돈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한 이미지 메이킹 전문가는 이렇게 조언합니다. 품격은 매일 조금씩 자신을 가꾸는 일관성 있는 관리에서 나옵니다. 작은 습관이 쌓여 자연스럽고 세련된 이미지를 만듭니다.
외모와 내면의 조화. 외모 관리는 내면의 성장과 함께할 때 진정으로 빛을 발합니다. 독서, 봉사활동, 문화생활 등은 내면의 풍요로움을 키우며 이는 외적인 매력으로도 이어집니다. 실제로 외모 관리만 한 사람보다 내면까지 가꾼 사람들의 대인관계와 호감도가 훨씬 높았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균형입니다. 외모에만 집중하면 피상적으로 보일 수 있고 내면에만 치중하면 외모에 대한 방치로 부정적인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외모와 내면이 함께 조화를 이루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천 가능한 외모 관리 팁 세 가지. 외모 관리는 복잡하지 않아도 됩니다. 작은 것부터 실천해보세요. 아침 십 분 습관 미소 연습과 가벼운 스트레칭만으로도 하루의 시작을 활기차게 바꿀 수 있습니다. 십오 분 산책 규칙적인 걷기는 건강과 외모를 동시에 관리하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컬러 코디네이션 자신에게 맞는 기본 색상의 네이비, 화이트, 베이지를 정해 깔끔한 옷장을 만들어 보세요. 한 칠십 대 시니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처음에는 뭘 해야 할지 몰라서 작은 것부터 시작했어요. 매일 아침 산책하고 간단히 스킨케어를 했는데 한 달 만에 제 자신이 달라졌다는 걸 느꼈습니다. 외모 관리로 얻는 자신감. 외모 관리는 단순히 거울 속 내 모습을 바꾸는 것을 넘어 삶에 대한 자신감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만들어줍니다. 단정한 외모는 타인에게 신뢰감을 주고 내면의 풍요로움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외모 관리는 결코 사치가 아닙니다. 그것은 나를 사랑하는 방법이자 더 나은 삶을 위한 투자입니다. 마무리. 여러분, 외모 관리는 나이가 들수록 더욱 중요해집니다. 건강한 몸, 단정한 외모, 풍부한 내면이 조화를 이룰 때 우리는 인생의 진정한 황금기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보세요. 무리하지 말고 매일 꾸준히 실천해보세요. 변화는 반드시 찾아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 작은 변화의 시작이 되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더욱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